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 말씀. 아멘. 저희 자녀들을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여, 자녀들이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시옵소서. 자녀들이 영육간에 형통하게 하옵소서. 자녀들이 영육간에 지혜롭게 하옵소서. 저희 사랑하는 자녀들이 영육간에 성장하게 하옵소서. 자녀들이 영육간에 발전적으로 변화되게 하옵소서. 저희 자녀들이 영육간에 치료되게 하옵소서. 자녀들이 영육간에 능력 있게 하옵소서. 온 땅의 주인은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믿고 고백하며 인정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시고 눈동자와 같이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